지평선의 고장 김제 죽산. 그날 우리는 이 죽산산 산자락 빈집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파란 양철 지붕 아래 오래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이유는 몰랐습니다. 다만 이 집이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죽산에 깃들었습니다. 아무 연고도 없던 마을이었지만 빈집 앞마당과 붙어있는 죽산산 언덕에 운명처럼 마음이 끌렸습니다. 다 헐고 새로 지어야지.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천정을 뜯는 순간 낡은 상량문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병오년 4월 4일 상오 진시. 100년이 넘은 집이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알았습니다. 이 집을 새로 짓는 것이 아니라 살려야겠다는 것을요. 안방엔 2004년 달력이 걸려 있었습니다. 집주인은 말했습니다. 이 집은 한 아들이 새어머님께 드린 효도의 집이에요. 죽산에 한 아이가 살았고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새어머니가 들어오셨습니다. 새어머니와 갈등 끝에 아이는 가출했고 먼 훗날 성공해 고향으로 돌아와 새어머니와 마음의 한을 풀고 지어드린 집. 그 마음이 이 집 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버릴 수 없었죠. 지난 115년의 세월이 이 나무와 흙벽 속에 고스란히 살아 있었습니다. 2021년 5월 그 흔적을 품은 채 리모델링 시작했습니다. 6개월 공사를 마치고 우리 부부의 문화공간으로 재구성했습니다. 그리고 테코를 죽산아이라 붙였습니다. 집이 완성되자 또 하나의 문제가 보였습니다. 마을로 들어서는 골목길이 너무 좁았습니다. 작은 트럭도 들고 나기 어려웠습니다. 이왕 여기서 살 거면 저 길부터 넓혀야지. 마침 골목길 건너에 우리 명의로 짜투리 땅이 있길래 김제시에 기부했습니다. 골목길을 넓혀주세요. 시청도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그렇게 몇십 년 묵은 숙원 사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는 25톤 레미콘 차량도 죽산산을 자유롭게 오가는 골목입니다. 그 길을 걸을 때마다 마을과 함께 숨쉬기 시작했다는 걸 느낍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2022년 초 누군가 시청에 민원을 넣었습니다. 건축법 위반으로 신고합니다. 1970년대에 본체에 덧댄 부분을 문제 삼았습니다. 우린 그 모양 그대로 허물고 지었는데 신고가 안 된 증축이라며 철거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벌금을 내고 새로 지은 것 헐고 다시 지었습니다. 그때는 가없이 야속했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것 또한 죽산에 스며드는 과정이었습니다. 종종 아내는 반찬을 만들다가 누가 생각난 듯 한 접시 들고 밖으로 나갑니다. 동네에 나이 드신 어머니들이 많이 계십니다. 홀로 사시고 편찮기도 하고 반찬을 여며서 나눠드립니다. 시장에서 장보다가 맛나 보이는 과일이나 물품이 있으면 여러 개 사서 어른들 나눠드리기도 합니다. 시시때때 어른들은 농사지었다며 온갖 먹을거리를 나눠주십니다. 덕분에 어지간한 것은 자급자족합니다. 김장 시즌이면 김장김치가 7, 8가지가 들어옵니다. 일곱 빛깔 김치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거 행복한 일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먹을거리를 나누다 보면 동네 분들 개개별 상황이 파악된다. 그러면 그에 맞게 그분들과 관계 맺습니다. 몸쓰는 일엔 젬병이었지만 흙을 만지다 보니 조금씩 배웠습니다. 나무를 자르고 공구를 다루고 작은 텃밭의 생명을 알아가는 일. 그렇게 일머리도 마음머리도 생겼습니다. 죽산은 우리에게 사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2024년 8월 지인들이 농가 민박을 제안해서 시청의 허가를 득하여 게스트하우스 죽산아이를 시작했습니다. 에어비앤비에 등록하자 전국에서 젊은이들과 가족 단위 손님들이 찾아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이 집에는 이야기가 있네요. 지금까지 500여 명의 인연들이 다녀갔습니다. 그들이 남긴 건 발자국이 아니라 이야기였습니다. 죽산은 동학혁명 당시 대나무 죽창을 만든 곳이고 조정래 선생의 소설 아리랑의 중심 무대입니다. 아리랑 문학마을이 있고 일제강점기 쌀수탈의 상징, 일본인 대지주 하시모토 농장이 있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웠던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의 고장 얘기도 합니다. 그 땅의 서사 위에 우리 부부의 이야기도 조용히 곁을 둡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말했습니다. 무모하다, 헛짓이다. 하지만 지금 마을은 달라졌습니다. 우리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죽산은 단지 한 동네의 이름이 아니라 우리의 또 다른 이름이 되었습니다.